자, Zombie Rollerz란 게임. 차량 이동하면서 밟아버리고 튜토리얼이에요 지금. 느려. 좀비를 밀어버리세요. 미는 걸로도 잡을 수가 있네? 소리가 왜 이렇게 큰 거야 근데? 범퍼는 그리고 측면 바퀴로 좀비를 밀쳐낼 수 있으면 큰 피해를 줄 수 있다. 선체와 주변 부품도 약간의 피해를 입는다. 여기 체력. 카메라가 불편하면 설정에서 변경할 수 있다. 수리를 하는 애들이? 돌아다니면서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 포탑을 얻으세요. 아우 느려. 포탑이다. 포탑을 설치하세요. 아래 버튼을 눌러서 관리 모드로 진입하세요. 스페이스바. 아, 설치 버튼 누르고 여기 위치에다가만 현재 확인. 관리 모드에서 나가고 포탑 확인 버튼 표시를 누르면 녹색 영역이 포탑의 사거리입니다. 배를 움직여 자동 사격을 유도하세요. 오, 공격은 자동이고 조종수가 없이도 작동합니다. 표시를 언제든 켤 수 있어요. 껐다 켰다. 기어를 획득하세요. 빛나는 기어를 수집하세요. 뽕. 아, 너무 느린데? 모두 얻으려면 속도가 필요합니다. 좌측 하단에 달리기 에너지가 표시돼요. 시프트를 이것과 함께 누르면 달릴 수 있습니다. 모두 모아보세요. 그래, 왠지 이 가속이 없다 했어. 아이템! 엔진 업그레이드합니다. 관리 모드로 들어가세요. 배 탭을 누르시고 엔진을 누르시고 3레벨까지 올리면 속도 에너지 회복이 상승합니다. 이제 엔진이 3레벨입니다. 관리 모드를 종료하세요. 더 어려운 도전에 대비할 수 있어요. 한글 그래도 깔끔한 편인데? 물음표? 좀비 캠프 정리. 이게 캠프구나. 좋아요. 가까운 곳부터 재장전은? 조금 시간이 걸리네? 박치기를 해서 좀 데미지를 깎고 돈을 주네? 오, 승리. 근데 다 먹어야지 얘들아. <laughs> 어차피 튜토리얼이니까 메인 화면이 바로 없이 이쪽에서 시작이 돼서 사막 칼데라 10분 생존하기. 원래 데모라서 뭐가 없구나. 장신구 가차, 압축 탄약, 연사속도가 낮지. 장비에서 포탑이 설치하기는 레이저빔, 건물 파괴 특화. 특이한데? 업그레이드 비용은 200원. 데미지가 올라가잖아? 이쪽에 캠프가 있고. 이게 스프린트 에너지를 회복, 포탑 범위 증가, 투사체 증가. 아야? 빵! <laughs> 이게 자동 조준은 좀 어려운가 보네. 수리 수리 수리. 이거 박아내고. 얘가 레이저가 각도가 영 애매한데? 번개사슬 레벨 1을 얻었다. 가젯을 획득했습니다. 여기를 눌러 사용하세요. 뿅. 처치 시 피해 최대 15% 나중에 망자에서. 포탑은 코일 발사, 번개사슬, 아이템 먹은 거 표시되고, 함선 업그레이드. 지금 지도에서 여기 표시가 되는데 상자. 아, 이렇게 쏘는구나 코일을. 여긴 상자 이런 거고, 저쪽에 하나 더 있는데? 근데 물음표부터 가보자. 어차피 생존이니까 목적은. 이게 반짝반짝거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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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아닌데? 좀비 떼가 접근 중. 오, 이게 1분 30초. 그때마다 웨이브가 나오는구나. 잠깐 업그레이드 떴다. 함선 말고 포탑 설치할 거 없고. 좋아. 이거는 맞춰야 되네 이걸. 자, 부시고 아이템. 모든 승무원 이동속도, 포탑 피해 증가. 포탑 피해 증가가 낫지 않을까. 포탑을 하나 더. 대포, 건물 파괴 특화. 아, 뭐 레이저가 파워는 좋네. 대포도 괜찮은데?
파워가 좋은데 대포도? 저쪽에 뭐야 쟤는? 아, 도와줘네? 아군이었어? 승무원 구출. 물음표로 빨리 더. 아이고. 이거 잠깐만, 업그레이드를 700? 잠깐만, 이거부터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선수상 업그레이드됩니다. 관리 가로 가서 선수상 요거 아니야? 아, 승무원 제한 업그레이드 더 고용할 수 있습니다. 범위 표시. 포탑 아니야, 마법버섯. 빵. 빠른 장전. 연사속도, 장전속도 늘려야지. 오, 할만한데? 저건 또 뭐야? 저 물음표. 예비 포탑은 빈 포탑 거치대에 금속공을 굴려 적을 밀쳐내고 잠시 후 폭발. 왜 죄다 건물 폭파 특적이야? 아, 이게 부품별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네. 엔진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저거. 아, 저 부품 있다, 부품. 좀비 떼가 또 접근 중? 저거 얼른 먹고. 어라? 어디 갔냐? 없어졌네, 그거? 발굴을 시작. 체력이, 와, 체력 개박살났다. 이런. 이거 회복력을 올려야겠는데? 잠깐. 아우, 소리 너무 커. 효과음도 좀 줄이고. 길다 귀 터질 뻔. 포탑은 없고 업그레이드? 엔진이랑 옆에 있는 애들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이거. 중앙 체력이 너무 낮다? 빨리빨리 저거. 이거 못 사? 물음표 터트려야지 이거. 나이스. 이거 뭐야? 더미 생성기. 포탑이야 이거? 아, 도발하는 거? 3레벨? 폭풍이 다가오고 있다. 체력. 이거 데리고 나가고. 폭풍은 뭐야? 아니, 이것들이 설명이 없어 이렇게.
부품 먹고, 부품 먹고, 저 빨리 저기 가서 부품 먹고, 깡통 열렸고 여기 장신구 가차. 10 스프린트 에너지마다 선체 체력 2회복. 체력 2회복은 좀 갖고 가야 되지 않나? 와, 체력 야랄났네. 야랄났어 이거. 폭풍은 뭐지 이게? 나한테 뭐가 지금 안 좋은 거지? 아, 이거 밀쳐내기지 이건. 오우, 폭풍이 잦아들었습니다. 포탑 피해. 사거리 사거리 사거리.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본체하고 여기 이거랑 본체 업그레이드 해주고, 물음표는 저쪽에 있다. 또 뭐야 너. 머리가 귀여워. 터지렴. 장신구 가차. 재장전 속도 아주 좋은데? 빨리 부셔지렴. 장신구 안 주네 얘는. 여기 또 부품 또 있다. 아, 이거 못 끝내나 보네. 여기 여기. 아, 다른 데였구나. 성 모양. <clears throat> 여기 뭐야? 전초기지. 바에 들어가겠습니까? 바? 승무원 고용할 수 있는 거네? 응급처치, 포격술, 수리, 근력은? 탄약 소지량, 항해가 4레벨이야? 오. 행운은? 치명타 확률. 오. 운동능력 좋은 너와 수리랑 아까 한 명 있었는데? 행운? 요렇게 2명. 저거 배치는 알아서 하는 건가 이게? 포격술 요런 거 여기서는 선택이 안 되나 보다. 포탑 조작자 이거는. 아, 여기 있네? 정비공, 정비공, 선장, 운반병, 조타수.
포격, 포수, 포수, 포수. 포격수를 높은 애가 있어야겠구나. 그럼 여기서 선택 가능하지. 역시. 아, 이제 부품이 더 필요해. 거리 측정기. 앞쪽 공격을 좀 해주고 다 밀어버리고, 레이저를 쏘면 레이저로 긁어주고. 와, 레이저 진짜 씨. 어우, 다 밀고 가야 돼 이건. 뭐 나왔다. 뭐 이상한 거 쏘네 나왔다. 잠깐만, 이거 너무 갑자기 난이도가 높아졌는데? 아우, 이거 잡아야지. 그치? 장신구 빨리빨리 나와야 돼. 마법버섯이랑 승무원. 레이저를, 그렇지. 레이저 좋고. 건물, 건물, 건물. 가차? 소모량? 아니, 포탑 피해 증가? 이쪽에도 지금 하나 있잖아 더. 그치, 이거 빨리 박살내야지. 좋았어요. 퇴마장치 레벨 2. 퇴마장치는 또 뭐야? 레이저 빔은 갖고 있어야 되고. 왜 쟤한테가 있을까? 이쪽으로 가야지. 코일을 빼고 근처의 적은 잠시 동안 아군으로 전환. <laughs> 나쁘지 않은데? Go go. 지금 물음표는 꽤 굉장히 많은데? 장신구? 마법버섯. 좋아, 좋아, 좋아. 승무원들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장신구 하나 더. 사거리랑 각도? 저거 아군된 애들이구나 저거. 아, 이 물음표는 특별한 <clears throat> 건 없네. 아, 목이 왜 나가고 난리야. <laughs> 이거 지르는 거 데미지, 오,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이거 박치기로 다 날려버리고. 아, 근데 너무 나도 많이 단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본체 업그레이드? 아니면 엔진을?
승무원 제한 올리고 앞범퍼도 더. 내가 터지겠어 이러다. 와, 포탑 범위 증가랑 투사체 크기 증가 이걸 더 올리고. 잠깐만, 이거 좀 버텨야 되는데 이거? 건물을 좀 빨리 부셔야겠다 여기. 레이저로 건물을 좀 날리고 한번 밀고. 와, 빡센데? 아군된 애들이 좀 있으니까 그나마 좀 버티네. 포탑 치명타 피해 좀 더 올리고. 자, 버텨 버텨. 아, 이거 수리가 뜬다 이거. 공격 못하는구나 지금. 10분 생존 조금 남았고 이제 수리 좀 하고. 폭풍이 또 다가오고 있다. 폭풍이 빨리 회복해서 먹어버리고. 뭐를 업그레이드 해야 될까? 아, 너를 업그레이드 하자. 앞에가 좀 그래 튼튼해야지 앞라인이. 나이스. 아우 아파. 장신구가 차. 사정거리 더 올리고. 아, 포탑 위험한데? 너무 많이 몰려오는데 진짜? 이게 이 범위 안에서 버티는 거구나 이게. 업그레이드 할 거는 대포 한 번 더. 빨리 밀어내고. 또 업그레이드 가능한 게 뭐 있길래? 앞단. 아, 밀어내는 강철구. 우측에서 지금 아, 고장났네? 근데 이거 적 아군 만드는 거 좀 괜찮아가지고 잘 버티네. 그나마 다행이다. 잠깐 뒤로 뒤로. 10초만 버티면 돼. 홀리. 한번 밀어내고. 이거 10분 버티면 뭐 주나? 보스. 아, 보스는 아니구나. 오, 다행이다. 아, demo가 이게 다야? 좀 아쉽긴 한데 이게 아마 스테이지 선택 방식이나 이런 게 좀 나아지고 뭐 다양한 포탑, 선체 부품, 장신구 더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